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뭐예요?
아이고 잘한다.
도리도리 어떻게 해? 근데 은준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도리, 도리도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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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아, 게임 먼저 해, 게임 해. 어, 박수, 박수.
아, 그지. 도리도리 끝나 박수지.
그렇지.
어, 도리도리 끝나 박수지.
옳지, 옳지, 박수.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박수 한번 더 치지. 짝짝꿍 해줘. 짝짝꿍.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옳지, 옳지, 옳지. 아유, 귀여워. 말도 알아듣고 사람 다 됐네. 은준아, 도리도리 해봐. 도리도리 어떻게 해? 도리도리. 밖에선 안 해? <laughs> 뭐 봐요? 아, 우리도 이런 화분 좀 키우면 좋을 텐데. 꽃을 못 키워서. 그치?
내가 할 말이 없어.
아니, 선인장 죽일 정도면 말 다 했지.
와, 여기 진짜 이렇게 하니까
저기 훨씬 이쁘네.
무슨 소리야, 은준아? 무슨 소리가 나지? 무슨 소리가 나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너무 잘하는데. 어우 잘해.
아이고, 잘하네.
어우 잘해.
이제 그러면 그거 아빠한테 다리 그렇게 그렇게. 어머, 어떡해, 은준이 기저귀 다 보여.
아이 파피. 만져볼래? 어우 차가워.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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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차, 아차, 아차.
아 차가워. 엄마 그 하지 마. 아파잖아.
살살해라.
어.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바람아. 어머.
또 해줘요.
또 해줘.
짝짝꿍 짝짝꿍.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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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팠다.
아이고 아이고.
어?
은준 컸구만. 은자 한번 타볼까?
가볼까?
한번 타볼까? 한번 태워봐.
봐봐.
소독했을 텐데 뭐.
아니, 소독은 했는데 혹시.
엄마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자, 봐봐. 무서워서 살짝 뒤로 간다.
자,
은준아, 이거 어떻게 내려놓는 거야, 이거? 어떻게 내려놔?
은준 한번 슝.
봐봐.
무서워 무서워.
봐봐, 엄마가 알려줄게. 자, 무서워, 오빠 얘 무서워. 표정 봐, 표정 봐.
겁쟁이. 겁쟁이. 아.
이렇게.
<laughs>
무섭지? 애들이 꼭 이렇게 해서 내려온다?
아유, 무서우니까.
다시 해줘, 엄마가? 다시 이거 해볼까? 봐봐. 자, 엄마 잡는 거야? 자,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엄마 봐봐, 은준아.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엄마 봐봐.
무서워. 무서워.
은준아 이거 봐봐.
이게 뭔가 해.
은준아 이거 봐봐.
슈!
팔. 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슈! 이건 긴 바지 입혀야겠다.
여기 그래서 내가 이거 바지 입힌 거였는데 저 긴 바지 실부 입힐까 그러면?
긴 바지 입혀야지. 레깅스 있지?
응.
그거 입혀야지 잘 내려올 것 같아. 그래. 으짜, 으짜. 아빠, 아빠, 자기야.
어?
미끄럼틀 탈 때는 요령이 있어.
어. 뭔데?
계단을 먼저 가야 돼.
자.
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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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습니다.
오빠 미안해. 아, 너무 민망하다. 바지 좀 내려줘. 아, 오빠 좀 지켜줘, 지켜줘. 은준이 지켜줘, 남자애니까.
자, 저 앞에서 받아줘.
은준아, 겁먹지 말고 엄마한테, 엄마한테. 다리 펴고, 다리 펴고, 다리 펴고. 우와, 도착! 갔다 와요. 안녕. 안녕.
자, 계단 올라갈게요.
자, 계단 하나.
하나, 둘, 셋.
아, 우리 은준이 배바지 좀 어떻게. 우와!
<laughs> 좋아해, 좋아해.
우와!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엄청 좋아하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자, 올라오세요.
자, 계단을 슝, 슝. 자, 여기서 이제 놀이터에서 이거, 아니지.
자, 자, 따단, 따단.
놀이터에서 이러지. 엄마, 내려간다.
엄마 받을게. 슈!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네.
오, 오, 한 번 더. 아빠 살 빠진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지금 아빠 왜 힘들지?
자, 자, 아빠 살 빠진다. 보세요.
계단 앉아서.
하나. 발 조심하고. 자, 엄마 여기 있을게.
자, 엄마 간다.
하나, 둘, 슈!
슈, 슈.
예준이 너무 좋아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아빠 좀 한 번 더. 저 손가락. 자,
갔다 와, 안녕. 벌써 웃고 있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벌써 웃고 있어. 하나,
슝 갑니다.
슈! 너무 잘했다.
한 번 더 그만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만해. 한 번 더 그만해.
아이, 한 번 더 해줘요. 아, 한 번 더 해줘요.
자, 마지막입니다.
아니요, 마지막이 없어요. 오늘 24시간이에요. 알겠죠?
자, 여기 잡고.
오, 벌써 내려오면서부터 이렇게 했어요, 아빠. 내려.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얘가 이거 완전 좋아.
엄마 포기하지 않지.
다시 온다. 또 와봐. 봐봐, 자기가 이렇게 해요.
<laughs> 나왔다.
한 번 더.
아, 은준아, 민지 3개 났어.